여러분 안녕하세요. 여러분 안녕하세요. 핫썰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정말 믿을 수 없는, 그러니까 제가 아빠를 닮아가지고 정신세계가 살짝 으, 티미하고 혼미한 어, 그런 거지 같은 쓴이 한 분 모시고 왔습니다. 야, 진짜. 제목, 우리 아빠가 음식을 만들다 주방에서 담배 좀 피운 걸 가지고 어떤 미친 여자가 신고를 했어요. 그래가지고 영업 정지를 당했습니다. 내가 너 절대 용서 못해. 찾아가서 죽여버릴 거야. 원제, 아빠가 주방에서 담배 피운 거 일부러 사진 찍어 신고한 손님, 결국 영업 정지당했어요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저는 이십 대 후반 평범한 직장인 여자입니다. 다름이 아니고 바로 오늘이죠. 저희 부모님 가게가 위생과 관련해서 영업정지를 당했는데요. 아, 진짜 생각을 하면 할수록 너무 열받고 거지 같아가지고 이렇게 글 씁니다. 참고로 저희 아빠요, 평소 엄청난 자부심 그리고 남다른 애착심을 가지고 음식을 만드셨던 분인데 어떤 미친년이 고작 담배 한 대 피운 걸 가지고 신고를 해서 결국 이 꼬라지가 났네요. 비록 그 위치가 주방이긴 했지만 <laughs> 음식을 만들고 있던 것도 아니었는데 당시 손님이 너무 많고 일이 바빠서 거기서 대충 태우신 거예요. 아니 근데 진짜 미친 거 아닐까요? 그거를 일부러 사진까지 찍어서 신고를 했다니까. 아 그래요. 신고정신 투철한 문화시민답습니다. 대단해요. 듣기로 지가 물통을 꺼내가면서 찍은 거라고 합니다. 근데 저는요, 이해가 안 되는 게 저희 가게는 물이 셀프 아니거든요. 플라스틱 통 물통에 담겨 냉장 보관합니다. 그러니까 이건 물 주세요 하면 갖다 주는 건데 그거를 굳이 지가 그쪽으로 가지러 갔고 아빠 사진을 찍었다고 하는데 제 생각엔요, 이거 아무래도 고의 같거든요. 고의. 계획적이야. 아, 물론 그렇다고 해서 저희 아빠가 잘했다는 건 절대 아닙니다. 근데 아무리 생각을 해도 이해가 안 되잖아요. 그걸 봤으면 그냥 피우지 마세요 이러면 될걸 물을 핑계로 일부러 그쪽으로 가서 사진을 찍는다. 이거는요, 아예 그냥 작정을 한 거라고 보여집니다. 아씨, 진짜 재수도 오지게 없지. 아, 참고로 저희 아빠는 기사식당을 하고 계시거든요. 그래서 평소 택시 기사 아저씨나 연세 지극한 어른들이 주로 오는데요. 하필 그날은 웬 젊은 것들이 와가지고 저 지랄을 하는 거야. 이십 대 중반 커플이라고 합니다. 아니 왜 와 거기를? 어?
그래도 당시 그런 소란이 생겼을 때 남자는 그냥 지우라고 했다는데 그 미친 여자가 끝까지 안 지우고 결국 이렇게 신고까지 해버린 겁니다. 그냥 푸념글이에요. 어차피 이래봤자 바뀌는 건 없으니까. 다만 너, 이 그지 같은 년아, 너 그렇게 해서 얼마나 잘 사는지 내가 두고 볼 거야. 우리 아빠 지금 엄청 우울해 하시고 단골 기사님들은 왜 문을 안 여냐며 전화 오고 그러는데 명심해. 너는 우리 아빠한테만 피해를 준 게 아니라 거길 찾아오는 모든 손님들에게도 피해를 준 거야. 너 때문에, 너 하나 때문에 식사도 못하고. 야, 네가 지금 얼마나 개같은 짓을 했는 줄 알아? 하, 그 자리에 내가 없었다는 거 너 진짜 운 좋은 줄 알아. 만약 있었다면 국자로 고를 확 파버렸을 텐데. 야, 이 신발아. 너 이걸 꼭 봐라. 내가 너 죽일 거야. 뒤에 더 있습니다. 댓글 일 번. 아니 신발! 지금 이게 뭔 개소리야! 야, 이 그지 같은 년아! 너 진짜 <laughs> 정신 나갔냐? 어? 아니 그럼 식당 주방에서 담배를 쳐 피우는 게 정상이냐고! 나도 흡연자지만 지킬 건 철저히 지킨다. 근데 위생이 가장 중요한 공중식당 주방에서 담배를 피웠다. 야, 이 망할 분야가 진짜 쳐 돌았구만 쌍으로. 당연히 신고당하고 영업정지 당하고 벌금도 내야지. 어? 대댔으니? 아니, 누가 언제 담배 피운 게 옳다고 했어요? 그냥 좋게 좋게 피우지 마세요 해도 될걸. 어, 그런 문제였다고. 그런데 일부러 물 가지러 가는 척하면서 사진을 찍고 바로 신고를 때려버리니까 개 같고 열받는다 이거죠, 내 말은. 이 번. 야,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봐라. 거기서 피우지 마세요 이러면 아이고 손님 죄송합니다 이러고 안 피우겠지. 하지만 그 손님들 나가고 나면 또 피우겠지. 안 그래? 어때? 감히 아니라고 말할 수 있겠냐? 대댓글 쓰니? 네, 말할 수 있는데요. 저희 아빠 절대 그런 분 아니고 그냥 그날만 너무 바빠서 잠깐 그랬던 거라고요. 딱 한 번. 삼 번. 어, 이 쓰니 댓글 보니까 말 안 통하는 개 노답이네요. 뭐랄까, 그냥 어, 벽이랑 얘기를 하는 기분이랄까? 설마 이것이 말로만 듣던 그 어? 완전체 그런 건가? 어, 그렇구만. 이 번. 뭐? 자부심을 가지고 음식을 하는 사람이 손님 보이는 주방에서 담배를 쳐 피웠다고? 지나가는 개가 쳐 웃겠습니다. 그리고 피지 마세요 해가지고 끝날 것 같으면 당연히 영업정지도 안 먹었겠죠. 그리고 뭐? 물 가지러 가는 척하고 찍었다고? 이건 뭐 위생 상태도 문제지만 쓴이의 정신 상태도 진짜 장난 아닌데 완전 미쳤네요. 그게 뭔 개소리야. 대댓글 쓰니? 아니 그럼 물 달라고 하면 되는 걸 왜 가지러 간 거죠? 그 냉장고 앞이 주방 안쪽까지 다 보이는 위치에 있는데 맞잖아요. 그게 아니면 이건 설명이 안 됩니다. 일부러 침투를 한 거라고.
이 번. 그래! 설명이 안 되는구만. 너 같은 게 지구에 있다는 게 말이야. 깔깔깔깔깔. 삼 번. 그 커플, 아니 그 아가씨 칭찬받겠네요. 그래 그래 나도 칭찬해. 잘했어. 사 번. 에, 만약 이것이 주작이 아니라면 이년은 아빠 안티요. 어. 안, 안 그래도 우울해하는 아빠를 딸년이 얼른 죽어! 이러면서 막타를 치고 있네. 헐. 오 번. 뭐? 아빠한테만 피해를 준 게 아니고 다른 기사님들 식사도 못하게 했다고? 지금 제정신이니? 잘 들어. 그 기사님들은 말이야, 비위생적인 밥 안 먹게 해준 걸 엄청 고마워하고 있을 거야. 그나저나 기사식, 그나저나 기사식당 특성상 소문 금방 날 텐데 이제 어쩌니? 없는 날도 확 쪼그라들겠다 얘. 육 번. 부모가 이상하면 자식도 그지 같다는 거, 그걸 쓰니가 지금 제대로 보여주고 있네요. 집에서도 담배를 안 피우는 세상인데 장사하는 식당, 그것도 주방에서 담배를 피운다는 게 정녕 제정신입니까? 어? 저러고 분명 손도 제대로 안 닦고 요리했겠죠? 이거는 영업정지가 아니라 영원히 장사를 못하게 해야 하는 건데, 근데 지금 그걸 잘했다고 실드를 친다고? 헐. 아빠를 닮아서 그런 건가? 너도 참 답이 없네요. 음. 칠 번. 저 예전에 자주 가던 단골 일식집 하나 있었는데요. 어느 날 사장이 밖에서 담배 피우는 걸 봤습니다. 이때 사장이랑 눈 마주쳐가지고 그냥 서로 인사하고 들어가가지고 주문을 했는데, 헐, 아니 이런 미친, 이 미친 인간이 담배 핀 손 씻지도 않고 씩 웃으면서 바로 초밥 만들 준비를 합니다. 달달달달달. 그거 보고 구역질 올라와서 다시는 거기 안 가요. 근데 뭐? 주방에서 담배를 피웠다고? 신고당한 거 개꽃이다. 더러워서 원. 팅! 팔 번. 에휴, 가만히 있으면 중간이나 깐다는 말이 바로 이런 걸 보고 하는 거구나. 딸이 아빠의 행동을 보고 잘못했다라는 걸 느꼈다면 그래도 딸은 정상이구나 할 텐데 되려 이런 글까지 올려 아빠는 더 욕을 처먹고 있네. 아까 누가 그랬지? 딸년이 아빠 안티라고. 안티야. 추가. 자꾸 다들 이상한 소리만 하는데 추가 좀 할게요. 저희 아빠요, 평소엔 식당 방에서 피우셨어요. 식당 밖에서. 머리가 있으면 생각이라는 걸 좀 해보시라고요. 만약 맨날 그랬다면 거기 오는 단골 기사님들이 그냥 가만히 있었겠습니까? 그리고 이십 년 넘게 장사를 할 수 있었을까요? 못하지. 제대로 알지도 못하면서 추측성 댓글 쓰지 마세요. 그지 같으니까. 댓글 일 번. 에...
이런 애들이 특징이 그래요. 그냥 가만히 있으면 될 거를 가지고 괜히 쳐 더 나대가지고 훨씬 더 크고 거지처럼 만들어버리죠. 일을 이렇게. 어. 대댓글. 야, 추가 개 뻔뻔하다. 이런 가게는 아예 망해버려야 해요. 음. 이 번. 야, 이 미친년아. 우리 집도 식당만 삼십 년이다. 근데 뭐? 주방에서 담배를 피워? <laughs> 아니 이게 쳐 돌았나 진짜. 삼 번. 요리하는 사람이 주방 밖에서 담배를 피는 것만 봐도 입맛 뚝 떨어지는데 안에서 피웠다. 아니 그게 한 번이든 두 번이든 그게 뭐가 중요합니까? 니네 아빠는 그냥 요식업에서 영원히 퇴출돼야 돼요. 아니 뭘 쳐 잘했다고 추각을 싸지르고 지랄이야. 사 번. 에이, 그건 자부심이 아니고 자만심이죠. 내가 담배를 존나 피우면서 만들어도 저것들은 잘 처먹는다. 이런 개 그지 같은 자만심 말이죠. 자부심을 갖고 일하는 사람들은 절대 저렇게 하지 않아요. 알겠죠? 이 그지 같은 아가씨야. 오 번. 이십 년 동안 한 번을 피웠던 백 번을 피웠던 그게 중요한 게 아니죠. 주방에서 쳐 피웠다는 거, 그게 문제가 되는 겁니다. 왜? 너도 애비를 닮아 지능이 딸려서 모르겠냐? 왜 영업 정지를 당하는지 이유를 모르겠어? 그래. 그래서 지금 네가 너랑 아빠 어? 둘이 같이 세트로 쌍욕을 처먹고 있는 거요. 어? 육 번. 이런 미친 지랄. 야, 그럼 너는 돈 주고 재떨이 냄새나는 밥 먹고 싶겠냐? <laughs> 음식 장사하는 사람이 주방에서 담배를 피웠다. 그 어떤 경우에도 실드가 안 되죠, 이거는. 어. <laughs> 아빠가 미운가? 어, 그래서 아빠 욕 먹어봐! 이래가지고 올리는 건가? 음, 아무튼 감사합니다.